어디다가 선을 이야기해요?
중재하세요.
선을 넘었잖아.
가세요, 빨리. 빨리 가세요.
지킬 선이 있는 거지.
빨리 가세요. 가세요.
지킬 선이 있는 거지.
빨리 가세요. 조용히 하세요. 손 건드리지 말고 가세요, 빨리. 조용히 하세요.
뭘 조용히 해!
끼지 말고 가세요. 조용히 하세요. 김장겸 의원 조용히 하세요.
여기가
조용히 하세요. 여당, 여당 의원들끼리 논의하는데 반말하지 마세요. 끼지 마세요. 폭력, 폭력, 폭력을 유발하지 마십시오.
누가 폭력했어요? 입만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폭력을, 폭력을 유발하지 말고 가십시오. 쌍용차는 야당 가십시오. 폭력을 유발하지 마십시오. 폭력을 유발하지 마십시오. 폭력을 유발하지 마십시오.
마, 그러지 마. 뭘 그렇게 하시?
반말하지 말고 반말하지 마세요. 김장겸 의원 반말하지 마세요.
이 한시 한시 한심한 새끼야.
가세요.
가만히 계세요. 이 한심한 새끼야. 지금 얘 여기다 이거 제 이름까지 까고 다 했는데 이 한심한 새끼야. 그 전에 멱살 잡고 이런 거 봤어요?
설명을 드릴게요. 아니 아까 제가 얘기했을 때 신상 발언 안 했어요. 위원장.
반말하지 마세요. 반말하지 말고 폭행 유발하지 마세요.
아니 아까 제가 얘기했을 때 신상 발언 안 했어요. 이 일이 벌어진 일을 알아요.
선 넘지 마세요.
선 넘지 마세요.
선 넘지 마세요.
선 넘지 마세요.
보시죠.